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. 함께 낭독하겠습니다.
판사 자리에 앉은 왕은 죄인을 한눈에 알아본다.
네, 여러분 낭독 당연히 잘 하셨겠죠? 오늘의 제목은요, 성품을 읽는 능력입니다. 어, 어제 훌륭한 지도자는 좋은 성품을 갖춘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두 번째 조건이 나오는데요. 남의 성품을 분간하는 능력이라고 해요. 좋은 지도자는 사람을 보며, 어, 함께 일할 적임자인지 또 어떤 자리에 배치하면 좋을지 잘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마냥 넉살 좋은 사람은 그저 그런 사람이에요. 순진하게 사람을 보는 태도를 넘어서 지도자로서 훌륭한 리더십으로 사람을 잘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어떤 목사님께서 목회를 오래 하다 보니 사람 보는 눈이 밝아졌단 말을 하시더라고요. 정말 어떤 사람에 대해서 금세 파악하는 편이고 그가 있어야 할 곳, 해야 할 일을 제법 정확하게 파악합니다. 훌륭한 지도자는 이렇듯 사람을 잘 파악하고 특히 그 사람 안에 있는 선과 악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 솔로몬의 이야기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두 명의 어머니가 있었죠. 불행히도 한 명의 어머니가 사고로 자기 아이를 죽여버립니다. 그러자 살아있는 아기를 자기 아기라고 우기기 시작했습니다. 갓난 아이다 보니까 쉽게 구별할 수가 없었고 솔로몬 왕이 이 재판 과정을 통해서 두 사람의 속내를 밝혀서 정의로운 판결을 내렸다라고 알려져 있죠. 우리 안에 성품을 분간하는 능력, 특별히 선과 악을 잘 구분하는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며 그 주님의 선함을 쫓아 살기를 바랍니다. 특별히 우리나라에 그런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합시다. 오늘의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. 주님, 제게 사람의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주옵소서. 주님의 선물인 이 통찰을 가지고 상대방을 더 깊고 지혜롭게 사랑하게 하소서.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이 선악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함을 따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